토익은토익에게물어봐.
네, 이번 질문은 박진원 학생이 보내주셨는데요. 자, 여러분, 아, 어떻게 하면 독해를 빨리 할 수 있을까요? 어떻게 하면 이십 분 남겨놓고 끝낼 수 있죠, 선생님?
네, 제가 이십 분 남는다고 아까 자랑해가지고 자꾸 뒤끝이 있네. <laughs> 그래서 사실 아이러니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요. 천천히 끊어서 정독하시는 게 결국은 빨리 독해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무슨 말이냐고요? 그러니까 결국 독해 지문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 요 정도 나오면 사실 위에서부터 맨 끝까지 한 번만 쫙 제대로 읽으면 시간이 절대 모자랄 일이 없습니다. 쌤도 위에서부터 다 읽어요. 다 읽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읽었던 부분을 다시 올라가서 또 읽고 답의 근거가 없는 것 같으니까 또 올라가서 또 읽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은 지체가 되고 정확성은 떨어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최소 여러분 한 달은 내가 토익을 이제 처음 시작했다, 또 또는 오랜만에 시작했다면 한 달은 반드시 기간을 잡고 독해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. 첫 이 주 동안은 여러분 시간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. 시간 신경 쓰지 마시고 위에서부터 맨 아래까지 반드시 쭉 정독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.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중간중간 앞에 뭔 내용이었지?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잠깐 중간에 멈춰서 눈을 감고 명상하듯이 아까 이전에 무슨 내용이었지? 이렇게 잠깐 상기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된답니다. 의식적으로 그 연습을 꼭 하셔야 되고요. 그렇게 이 주 정도만 쫙 반복을 해주시면은 남은 이 주 동안 이제 자동으로 속도가 붙은 상태일 거예요. 상태일 거예요. 그럴 때는 이제 의식적으로 시간을 맞춰놓고 풀면서 좀 빠르게 해석을 하려는 연습을 하신다면 충분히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뭐 선택해서 읽는 게 아니고 쭉 읽으면서도 시간 안에 독해를 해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.
네, 저도 그렇게 읽어서 십 분이 아니라 이십 분을 남겨보도록 노력을 할게요, 선생님.
네, 이제 그만. 네.
네.
<laughs>